听说你会3岁画老，帮我画出他35岁的样子。
他于1793年创作了这幅油画《马 拉之死》。
고전 명화 한 점을 가지고 학생들을 가르치는 이 남자.
被刺杀者是雅各宾派代表。你们手里的是他的 验尸报告。
그는 한때 천재 화가로 이름을 떨쳤던 선희입니다.
在没有照相机的时代，
어느 날 홀연히 그림계에서 자취를 감춘 그가 왜 경찰학교에서 수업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还原真 相。然而在这幅画里，却隐藏着画家的3个谎言。10分钟之内找到他们。
从现场来看， 只是少了一个手机，室内也没有翻动的痕迹，也没有财物的丢失，所以很有可能是仇杀，或者是就是他。
한편 열혈 형사 두청은 한 아파트에서 발생한 살인사건을 수사하기 시작합니다. 목격자인 배달원의 진술에 따라 용의자가 숨어있을 장소를 찾아내는 데는 성공하지만 범인의 얼굴이 찍힌 단서가 없어 난항을 겪게 되는 두청.
当时 我看他就挺奇怪。老大，
바로 그때 선희가 서장의 요청에 따라 범인의 몽타주를 그리기 시작합니다.
是平视的话，看到的
목격자의 증언을 토대로 몽타주가 완성되고
就是这张脸。
好像发过来。
거의 동시에 두청 역시 동물적인 형사의 감으로 범인을 체포하는 데 성공합니다.
程队，
이후 한바탕 범인 검거를 마친 경찰서에 등장한 선희.
绿竹香水，工作需要长时间站立，熬夜，刚刚脸上有压痕。他 是个法医。
저는 선희가 화가인 줄 알았는데 거의 코난이더라고요. 아무튼 서로 들어온 선희가 406호로 향하자 사람들이 술렁이기 시작하고
程队是，有人搬回去，都给我搬回去！
이 소식을 듣고 달려온 두청은 드디어 선희와 마주하게 됩니다.
程队，
好久不见。
说你给咱们刑警队露脸了， 厉害了，超过师傅了是吧？
7년 전 선희가 의문의 여성에게 그려준 한 남자의 몽타주 때문에 두청이 가장 존경하던 선배 레이페이가 살해당하고 그 이후 여성의 생김새를 그려내지 못하는 선희의 원망을 가지고 살아온 두청.
你把地址发给我，我现在打车过去。
你知道这个房间是什么地方？这是雷队当年的办公室。7年了，你连张脸都画不出来。办公室可以让，画像 师可以来，但 绝不能是他。
선희가 몽타주 화가로 전근을 온 이상 같은 서에 근무하게 되었지만 두
什么意思？
没什么意思， 对人不对事儿。
사람의 기묘한 악연은 두청을 열받게 만듭니다.
跟我耍混蛋是吧？
아무리 단념시키려 해도 선희는 끈질기게 따라붙고 두청과 함께 여러 사건을 해결하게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두청은 선희에 대한 원망을 조금씩 내려놓으며 그를 진정한 동료로 받아들이게
人我画出来了。
集中注意力，少扯闲篇儿。
됩니다. 한편 선희 역시 7년 전 두청의 선배 레이페이를 죽게 만든 여성을 기억해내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데요. 한 사건의 범인을 추격하던 중 받은 충격으로 희미한 기억을 떠올립니다.
听说你会三岁话痨。
점점 선명해지는 그날의 기억. 그런 선희 앞에 7년 만에 모습을 드러낸 기묘한 여성.
然后就找到了你。
과연 두청과 선희는 과거 사건의 진실을 밝히고 그 뒤에 숨어있는 거대한 음모를 무너뜨릴 수 있을까요?
那天晚上我本来约他吃饭，
안녕하세요. 리뷰쿠키 김젤쿠입니다. 오늘 리뷰로 보여드린 드라마는 중국 아이치이에서 제작한 미스터리 드라마 엽죄도감입니다. 이 작품은 총 20부작으로 올해 초 방영되어 현재 한국에도 들어와 있는데요. 각 회차마다 벌어지는 흥미진진하고 반전 있는 사건들과 수사물에서 흔히 볼 수 없는 그림이라는 독특한 소재의 결합으로 현지에서 인기를 모았습니다. 천재 화가 선희, 열혈 형사 두청으로 분한 단건차와 김세가의 연기 또한 탄탄했고 단 하나의 진실을 얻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두 사람의 우정을 잘 그려냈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저는 엽죄도감을 정말 우연히 보게 되었는데요. 올해 초 아이치에서 런칭한 미스터리 시리즈를 보며 그 장르에 푹 빠져있던 저에게 엽죄도감은 또 하나의 신선함으로 다가온 작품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수사 장르의 드라마를 감상했지만 몽타주 화가를 주인공으로 삼고 그가 그린 몽타주를 통해 사건을 해결하는 전개가 아주 낯설었기에 호기심을 내려놓을 수 없었습니다.
그림으로 사람을 죽게 만든 남자가 그림으로 다시 사람을 구하고 사건을 해결한다는 내용이 정말 재미있었거든요. 물론 주인공 선희가 고의로 두청의 선배를 죽게 만든 것은 아니지만 자신이 그린 그림이 불러온 결과에 화가로서의 삶을 내려놓은 것도 이해가 되고 그런 선희를 원망하는 두청의 마음 역시 이해가 되었기에 죄책감과 원망이 깔려있는 두 사람의 관계가 점차 돈독해지고 발전하는 모습이 흥미로웠죠.
我同事呢？
그리고 이런 관계적인 측면 말고도 각 회차마다 발생하는 사건 역시 상상의 틀을 깨는 혹은 충격적이고 놀라운 에피소드들로 구성되어 있으니 수사, 추리 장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감상해보시길 추천합니다. 전체적으로 미감도 좋고 스릴러라는 장르답게 긴장감을 놓을 수 없는 순간순간도 많이 등장합니다. 그렇다고 단순히 자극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닌 현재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는 딥페이크, 가정폭력 등의 주제도 다루며 꽤나 짜임새 있게 만든 드라마라고 생각합니다. 과연 선희와 두청 앞에 모습을 드러낸 그녀의 진짜 정체는 무엇일지, 선희의 지워진 기억에는 어떠한 비밀이 감추어져 있을지, 그 뒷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드라마 엽죄도감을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